아그르기비하 헤헤헤 그, <laughs> 오늘은 안녕하세요 오늘은 쎄쎄쎄 신데렐라할거예요 준비됐나요? 아니야 내가 할줄 모르니까 가쎄 할줄 모르거든요 오늘 아빠가 간다 쎄쎄쎄 비우기 자신 쎄쎄쎄 신데렐라를 아니 뭐였까? 다시 다시 쎄쎄쎄 신데를 이렇게 요 계속 계속 가 신데렐라는 어려서 그 계속 거예요 바뀌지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신데렐라 신데렐라 어려서 부모님을 잊고요 개모와 언니들에게 구박를 받았더래요 샤샤 <laughs> 바빠이 <샤, 웃음> 아, 아, 샤가 얼마나 울었을까 샤 아 shall have a young g i l I n g a v e a young 는 i r l 라 have a young girl. 아 아 스스스 우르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슬로우 키키 슬로우 슬로우 키키 자 천천히. 어? 응. 힘들어? 알았어. 제가 연습을 다 했거든요. 제가 지금, 저, 신데렐라하고, 그 다음에, 뭐, 뭐? 푸른 하늘. 푸른 하늘, 신데렐라 다터득했어요잘 보십시오. 헤헤헤. <laughs> 빵이야! 아빠가, 간다. 투, 푸른 하늘? Yes sir. yes sir. Okay. Okay. o okay. 외국 사람. 인도 사람. 미국 사람. 미국 사람. <laughs> 영국 사람. 일본 사람. 베트남 사람. 중국 사람. 인도 사람. 미국 사람. 영국 사람. 한국 사람. 한국 사람? Yes. Sir. 한국만 몰라요. 한국말 알아요? 지금 한국말 쓰고 있잖아. 니 <들> 딸을 <들> 내가 데리고 있다. 가족배에 개수라는하 나무 토시한 마리 또때도 아니 달고 사대도 없이 하기도잘노아한다서 어쩌나 바로. <laughs>